이게 뭐야? 이게 뭐야, 이거? 와, 엄청나다. 대박, 이게 뭐야? 오, 여기까지 왔다. 얘 도망가게 생겼어. 여기까지 왔어, 얘. 꼬였어. 어? 엄청 깨끗하고 크고 좋은데, 와,
아유, 고맙습니다. <laughs> 어유, 감사합니다.
머리 좀 드셔요. 우리는 하나 너무 크다.
감사합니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
여보, 엄청 뛴다, 이거. 어머머. 와, 천천히. 그물을 내가 잘 꾸며놨어요. 천천히 한번 던져보세요. 다 나가버렸나? 어, 오, 오, 여보, 여보, 여기까지 쭉 푼다. 어머, 나가다, 나갔어. 어이구, 그래도 뛰어나갔다, 여보. 어머머, 나가버렸네. 여보, 그 뚫고 나갔네. 와, 어휴, 저 떨고 나갔다, 여보. 내가 하루 종일 그물 다 꾸며놨는데. 어머머, 저 간다. 가버렸다. 어머머머, 얘도 간다. 어머머머, 얘, 얘, 얘 가고 있어. 어머머머, 얘도 가버렸어, 뭐. 엄청 큰 거. 이거. 어머, 얘도 가는 거. 얘도 나가네. 자, 살려주세요.
아우, 잠깐만. 오, 멋지다. 와, 크다. 아유, 어머, 또 뛰어나갔다. 어머, 어머, 빠져, 빠져. 빠졌다, 빠져. 숭어하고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어휴, 많이 빠져나갔다. 내가 물이 깊어서 갈 수가 없어. <laughs> 저기, 어, 숭어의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이 투망맨. 어? 여보, 재보자. 와,
예, 육십, 육십이, 예,
육십일,
육십삼, 육십사, 육십사, 대충, 대충 육십사, 육십사.
육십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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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한 오른쪽으로 되겠다. 그래, 예, 예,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잘 먹을게요.
예, 예, 대,
한 마리면 돼.
아니, 일부러 잡아갖고 왔어요. 아니, 기다린다 그래가지고.
예, 예. 아, 예, 예.
몇, 몇, 몇 분 오셨어요?
아세요? 애기 한 명하고.
아, 그래, 맛있게 드세요. 예, 예. 아니, 사람이 많이 왔나 보구만. 맛있게 드셔요?
다, 다, 다 갖고 왔어.
어? 아니, 식구가 많으면은.
예, 식구, 이- 아, 열두 명.
아우, 예, 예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예. 오, 이거 난리. 여보, 여보, 여보. 난리 났어. 오, 이거 뭐야, 이거. 어머, 여보, 어머. 어머, 이거 뭐야, 이게. 어머, 어머, 살아난다, 살아났다, 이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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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물 다 뜯어졌다, 이거. 아유, 여보. 어머, 다 뜯어졌다, 이거. 와! 여보, 여보. 여보, 와, 여기까지 왔어. 이거, 이거, 이거 막아야 돼.
나갈 때 나가다, 이거. 이, 아, 여기 세 마리가 나, 나가기 전에 한 마리 나갔다. 두 마리 나갔어. 또 나가고 있어요. 또, 또 튀고 있어요. 또 튀고 있습니다. 또 튀었습니다. 또 튀었습니다. 또. 아유, 이거 난리 났어. 또, 또, 요 꼬리가 빠지고 있습니다. 꼬리가 빠지고 있습니다. 이거, 어휴, 어휴. 또 나가버렸습니다. 또 나갔어요. 어휴, 이거. 이거, 이거 또 튀어나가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꼬리가 나왔습니다. 꼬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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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가. 튀어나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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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. 와, 튀어나갔습니다. 튀어나갔습니다. 오, 달려갑니다. 달려갑니다. 어디로 갔습니다. 어디로, 어디로. 요리 왔습니다. 이거. 야, 이거를, 이거를 얘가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. 이거. 어, 어, 이거 어떻게, 어떻게, 어, 이거 얘 들어서요. 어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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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 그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. 어떻게, 어떻게, 네, 네. 아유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유, 가고 있습니다. 아유, 아유, 잘 가고 있습니다. 못 들고 갑니다. 하나가 또 빠지려고 합니다. 여보, 이호투망이, 힘센 이호투망이 못 들고 있습니다. 어머, 어머. 무겁습니다. 맛있기는 많지 않지만 어마어마한 큰 대형들을 있습니다. 어머, 또 도망가고 있습니다. 여보, 여보, 여보. 이거 도망가고 있어. 갔어요, 갔어. 오, 얘도 가고 있어. 어떻게, 어떻게. 또 한 마리가 빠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힘센 이호투망 걸을 수가 없습니다. 너무 크다. 와, 어머, 이거 어마어마해. 야, 이거는 대형망이야, 대형망. 대형망. 아, 이거는 다 가지고 갑시다. 아까 거기 사람들 뭐 열다섯 명이 왔다는데 나눠줍시다. 그리고 뭐 가보세요. 거기 사람들 줘야 돼. 이거는 아주 아주 크네요. 한 마리 드릴게요.
썰어 먹으려면 돌아가요.
봉, 봉지.
우리 막 이거 예?
큰 놈 드릴게요. 큰 거 드릴게요.
예, 예, 그래요.
지금 막 잡았어요.
예, 예.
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아줌마들 여럿이 이렇게 썰어 먹으시고.
예.
감사합니다.
예.
예, 고마워요.
예, 가세요.
예. 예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어, 이거 금방 잡았어.
대박.
회 떠서 드셔요?
네네. 감사합니다.
아, 좀 살아, 살아, 살아.
어.
응, 몇 마리 더 줘.
오, 아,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몇 마리 더 줘. 한 서너 마리 해.
됐어요.
네.
어, 감사합니다.
네. 맛있게 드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. 지금 회 떠서 먹어도 돼요.
네네.
예. 큰 거 지금 금방 잡았거든요.
어, 예.
지금 살았어요.
유튜브에서 보시던 분이. <laughs> 저도, 저도 자주 봐요.
아, 보셨어요? 우리, 아, 장갑 뜨고.
금방 이렇게. 신지에서 잡으신다길래, 오, 신지에도 잡으시는구나 했더니.
점심 여행 다녀요, 저희가.
아, 예, 예, 예.
두 마리 드려버려요. 지금 막 잡았으니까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하나만 주세요. 하나만.
두 마리, 두 마리 줘요.
아, 정말 드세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지금 잡으시니까 지금 회 떠서 드셔요. 지금 그 옷, 옷 잡아왔잖아요.
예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예.
예.
우와.
큰 거 잡아서 언니 생각나서 바꿔서 두 마리 드려요. 깎아서.
그러잖아.
두 개 주세요. 지금 잡았으니까 회 떠서 드셔, 언니. 두, 두 마리. 두 마리.
뭐, 어떤 거?
두 마리.
어우.
예, 너무 크죠, 언니. 오는 거는 막 하더라고요.
그러게. 잘도 잡고 잘하시네요.
맛있게 드세요.
어머, 네. 차라도 한잔 하고 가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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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식혜라도 한잔 드리라.
아유, 아니, 아니.
식혜하고 잡수네.
예, 감사해요.